지금 살 빠져가지고 바지가 다 흘러내려.
출근룩 품평회 시간입니다.
아, 스투시만 맨날 입고요.
사치를 많이 부리시네.
바지는 수프림이랑 마르지엘라 콜라보한 바지고요. 반스.
오늘은 어떻게 입으셨죠?
도그앤코 모자, 엘엠씨 티셔츠, 그저께 산 무신사 스탠다드 버뮤다 팬츠, 에어포스 기본템으로 입어봤습니다. 티셔츠를 뭐 입는 게 좋을까요? 품이 넓어야 된다.
숏하고 품이 좀 넓은,
숏한 거 입기에는 제가 지금 뱃살이, 뱃살을 드러내라.
아니 드러나지 않을 정도. 벨트 라인은 살짝 아래.
그러면 팔 들면 나오잖아요, 배꼽이.
아이, 팔을 안 들면 되죠.
아, 그렇게는 좀 못 삽니다.
그냥 조용히 하세요. 야라이!
아, 마이크 체크. 출근 오 분 전에 해놨기 때문에 방금 세탁기에서 꺼낸 정체불명 티셔츠.
아,
모자는 어디 브랜드인지 모르겠고 바지는 역시 유니폼 브릿지.
아,
이상 끝.
다들 뭐 무채색만 입어. 건너야 돼, 건너야 돼. 뛰어, 뛰어, 건너야 돼, 건너야 돼. 검정 옷만 입고 다니는 어둠의 자식들. 형님 방금 뭐라고요?
아, 이게 지금 지금 살 빠져가지고 바지가 다 흘러내려. 이만큼 남는다니까 지금?
재밌다, 재밌어.
나 지금 진지해요.
패션 어떻게 입고 오셨나요?
지금 계절에만 할 수 있는 반바지에 긴팔 셔츠, 밀리토라 샴브레이 셔츠, 밀리토라 유에스엔 chino 쇼츠일 거예요. 알든 로퍼. 청량한 느낌을 주려고 모자는 좀 밝게 한번 가봤습니다. 반다나랑 키링, 지갑은 빌던, 워크웨어 여름 코디 요렇게.